그러면은 이제 변호사를 준비하는 후배들이 계시잖아요.
네.
그러면 하고 싶으신 말씀이 있으신지?
후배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뭐 결국 지금 이제 뭐 장점이든 단점이든 그다음 필요한 덕목이든 이런 내용들로 뭐 거의 사실 다 말씀드렸다고 봐도 되고, 그만큼 힘든 가시밭길이기 때문에 정말 내가 이거를 결심을 했으면 그 다음에는 뒤도 돌아보지 말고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완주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그러면 동기부여가 되게 중요하잖아요.
네. 네. 음. 네. 음. 음.
내가 왜 변호사가 돼야 될지, 왜 판사가 돼야 될지라는 동기부여를 계속 하시려면, 제가 실제로 많이 도움을 많이 받았던 건데 법정 영화나 드라마, 그 다음에 책 같은 거를 많이 읽으시면 좋은 것 같아요.
네. 음. 네. 음.
이게 뭐 굉장히 뭐 픽션에 기초한 것들도 많지만 생각보다 현실이랑 많이 많이 맞닿아 있고 많이 통해요.
네.
그래서 저는 뭐 예를 들어서 최근에 왜 우영우 엄청 났었잖아요.
네.
그 변호사 이야기도 굉장히 고증이 잘 돼 있고, 제가 변호사로서 봤을 때도 아, 되게 뭔가 우리가 공감할 수 있는 내용들이다.
음. 음.
뭔가 인간의 불완전성부터 시작해서 그런 정말 끈기 있게 문제를 해결하잖아요.
네.
굉장히 다양한 시각에서 이제 이런 것들이 필요하구나. 그래서 좋은 변호사가 되면 의뢰인한테 어떤 도움을 줄 수 있고 어떤 보람을 느낄 수 있구나를 아주 간접 경험을 시켜줄 수 있는 좋은 자료라서 너무너무 좋고, 전 정말 저한테 영감을 줬었던 그런 법정 영화들이 되게 많거든요.
네.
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면서 공부하시면 조금 더 동기부여도 잘 되고, 힘들 때가 되게 많으니까 법학 공부를 시작하고 로스쿨 진학하면은 몇 년을 제가 허비를 해야 되는데, 그때마다 내가 왜 이러고 있지?
네. 네네. 음.
나의 미래는 불투명한데? 그때마다 좀 자기를 잡아주는 역할을 할 수 있거든요.
음. 네.
그래서 이런 것들을 많이 좀 접하셔라.
네.
그러면은 공부할 때도 되게 많이 도움도 되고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 네.
음. 변호사님이 이제 변호사 일을 하시면서 갖고 계시는 어떤 이런 가치관을 갖고 일을 한다라는 게 있으실까요?
있어요.
네.
뭐냐면 저 항상 제가 요새도 마음속으로 생각하는 게 뭐냐면, 제가 경제적인 어떤 수익을 낸다, 성과를 낸다라는 근시안적인 생각은 계속 버리려고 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당장은 돈이 되지 않는 일이고 지금 당장 무슨 큰 성과가 되지 않는 일이라도 나는 그냥 할 뿐, 그냥 일할 뿐.
음. 음. 네.
왜냐하면 저는 이 일을 항상 얘기하는 게 그래도 한 70세까지는 해야 되지 않을까? 네.
음.
되게 저는 진지하게 그렇게 얘기를 하거든요. 근데 그 얘기는 제가 이거를 당장 그만둘 일이 아니기 때문에 어떤 일이든 그냥 대충 할 수가 없거든요.
네. 네.
만약에 일을 대충 했다. 그러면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. 저는 이 업계에서 제가 퇴출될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
네.
그래서 어떤 일이든 정말 제가 오래 할 거를 대비를 해서 그 신뢰를 쌓기 위해서 진짜 차곡차곡 달린다.
네.
뭔가 성과나 그런 대가나 이런 거를 생각하고 하면은 그렇게 움직일 수가 없고, 그래서 마라톤을 뛰는 기분으로 일을 한다.
그러면 어떤 그 개인 시간이 부족한 점이 있다 하셨잖아요.
네.
그럼 거기서 오는 스트레스는 어떻게 해결하시는지.
네. 제가 개인의 시간을 악착같이 내려고 해요.
네.
예를 들어서 뭐 힘든 재판이 끝났다.
네.
그러면은 다음 일을 시작하기 전에 예를 들어 뭐 30분이라도 저 혼자 티타임을 갖든지, 예, 아니면은 뭐 그날은 오후에 뭐 운동을 한다든지 반드시 어떻게 틈틈이 뭔가를 해서 저 스스로한테 보상을 주려고 되게 노력을 많이 하거든요.
네. 네. 네.
그래서 친구들이랑 만나서 수다도 떨고 뭐 커피숍 가서 맛있는 케이크도 한 쪽 먹고 운동도 하고 이런 식으로 그때그때 즐기면서 스트레스를 풀려고 해요.
음. 네. 음.
그다음에 뭐 클라이언트 분들을 만나서도 꼭 일 얘기만 하는 것도 아니고 이제 저희가 살고 있는 뭐 인생에 대해서도 얘기하고 자녀 교육에 대해서도 얘기하고 일과 그런 놀이를 조금 결합시켜서 계속 좀 스트레스를 계속 줄이는 자기만의 그런 루틴을 잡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
음. 그럼 공부 오래 하셨잖아요.
네.
그때의 어떤 팁?
공부 팁.
네, 이 영상을 보시는 저는 대학생이지만 고등학생분들도 계실 수 있으니까.
네. 네. 맞아요, 맞아요. 제가 굿피플에서도 살짝 팁을 드렸던 것 같은 기억이 나는데 이거였어요. 이 공부가 너무 고되고 힘드니까 혼자서 이 공부를 하잖아요.
네.
그럼 낙오하기가 되게 쉬워요.
음.
그때도 뭐라 그랬냐면 기러기들이 이제 날아갈 때 혼자 안 가잖아요.
네.
앞에서 바람 맞아주는 친구가 있고 그 옆에 이제 붙어서 가는 친구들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막 교대도 해주잖아요.
음. 네. 음.
이게 다 어차피 힘들기 때문에 친구들끼리 같이 의지하면서 같이 달리는 게 되게 중요하다. 그래서 제가 실제로 시험을 이제 합격하고 불합격하고 하는 모습들을 다 보면은 엄청 공부 잘하고 뛰어난 학생들도 혼자서만 달리는 친구들은 불합격을 하더라고요.
음. 네.
원인을 잘 분석해 보면 혼자 페이스를 맞추다 보니까 이게 자기가 어디 있는지를 잘 파악을 못할 때가 있어요.
네.
그래서 약간 엉뚱하게 공부를 할 수도 있고 타이밍이 좀 안 맞을 수도 있고 같이 달려야 좀 힘들지만 서로 의지도 되고, 그러니까 내가 힘들어도 아유 쟤도 그렇게 고생하는데 나도 열심히 해야지 라는 생각도 들고, 그 다음에 끝나고 나서 같이서 같이 맥주 한잔을 한다든지 그렇게 스트레스도 같이 풀고 또 다음날 또 공부할 수 있으니까 같이 해라.
음. 음. 네. 음. 네.
저는 이게 포인트.
같이 해라.
공부는 절대 혼자 하면 안 돼요.
음.
스터디를 하든 어디 학원 다녀서 다른 친구들 보면서 하든 계속 같이 해라.
네. 음.
기러기가 괜히 혼자 그러니까 다 같이 나는 게 아니에요.
맞아요. 네. 저의 <laughs> 질문 여기까지.
아, 네.
네.
오늘 이렇게 멀리까지 이렇게 인터뷰 하러 달려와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요.
네. 아, 네.
지금 이제 그 경제학과 3학년이시니까 공부와 학업으로 정말 꽃피울 시기시잖아요. 그러니까 되게 힘드시고 뭔가 그 다음에 본인의 미래에 대해서도 스트레스 굉장히 많으실 시기인데
네. 네.
그래도 이렇게 많은 분들의 그런 직업적인 특성이나 뭐 그분들의 그런 그 내밀한 뭔가 그분들의 개인적인 고민이나 이런 것들을 이렇게 공유하는 것이 굉장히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.
네.
그러면은 진짜 공부하시는 데 있어서 좀 방향을 잡아주는 역할도 할 것이고 내가 동기부여하시는 데도 도움 많이 될 거거든요.
네.
그래서 다른 구독자분들도 이제 지금 서진님께서 해주신 이런 질문을 뭐 댓글이나 이런 걸 되게 많이 사실 주셨어요.
네.
그랬는데 이렇게 이번에 딱 정리해서 제가 답변 드릴 수 있는 기회가 돼가지고 너무 좋았던 것 같고 앞으로 공부 열심히 하셔가지고 훌륭한 법조인 내지는 뭐 경제 전문가가 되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.
네. 네.
아, 그리고 요거 제가 아까 오면서 제가 되게 좋아하는 그 카페에서 만든 불고기 파이거든요.
아. 오, 네.
네.
감사합니다.
친구분들이랑 나눠 드시죠.
네.
가족분들이랑. 네.
감사합니다.
네. 마지막으로 소감 한 말씀 편하게 얘기해 주시죠.
저요?
오늘 어땠는지.
우선은 제가 되게 즐겨봤던 프로그램에 뭔가 이렇게 영상으로만 봤던 변호사님을 직접 만나뵐 수 있어가지고 너무 좋았고 또 제가 궁금했던 점들도 여쭤볼 수 있어서 또 경험들도 많이 들을 수 있어서 유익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
이상 창천 미팅룸 김종훈이었습니다.